남녀 사이 친구란 뭐 있을 수 있다 없다 막 이걸로 진짜.
음, 음. 저는 있을 조건이 있다고는 생각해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오랜만에 <laughs> 출연하셨 돌아와서 잠깐.
와, 반갑습니다. 공부하시는 또 수현쌤을 저희가 납치를 해서
아, 뭐 근처시니까.
마침 어제 당직을 서고 집에 가는 길에.
아, 당직하고 나온 이 치고는
몰골, 몰골이 당직한 것 지금 어제 별로 하신 게 없으셨나 봐요.
<laughs>
저 어제 새벽까지 응급환자 봤거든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거든요.
오늘은 슬의생 삼 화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이 화 리뷰 때 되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내용이 교수님이 외래 중간에 이렇게 뛰쳐나가는 거에 대해서 산부인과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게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경우를 경험을 해보지 못해가지고 저의 상식으로는 이야기가 좀 힘들었는데 주변에 물어보니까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서 사죄의 말씀을 맞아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이비인후과도 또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보면서 약간 어? 어? 아닌데?
<laughs>
아닌데? 산모나 아기 나오는 것도 그렇고 몇 분 만에 저희가 같은 경우는 기도가 갑자기 막히게 되면 몇 분 사이에 환자가 돌아가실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공의들이 가서 기본적인 처치를 빨리빨리 하고 있겠죠. 그렇지만 교수님도 빨리 그때 이제 연락받고 바로 오셔서 해주셔야 되거든요.
외래 중간에라도 이제 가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그게 뭐 한 번 간다 그래서 뭐 두세 시간씩 외래 진료가 밀려버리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도 충분히 이제 수긍을 하시고 조금 긴 응급수술이 생길 때도 있어요.
음. 어.
그렇게 되면은 미리 간호사쌤들이 전화를 환자들한테 쫙 돌려서 외래가 지연된다, 지연된다 이렇게 다 연락을 해서 늦춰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아, 저는 이렇게 저희가 잘못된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피드백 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되게 사실 어떤 부분에서는 되게 좋았거든요.
음, 감사하죠. 음, 음. 앞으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예, 뭔가 잘못하면은 피드백 부탁드릴게요.
<laughs>
관심이에요, 다 관심.
예.
회초리를 이렇게
이렇게요?
<laughs>
<laughs>
지금 산모분 실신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 자연분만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무조건 자연분만 해야 돼요, 선생님.
산모, 아기 다 위험하다고요.
며느리가 저랑 약속했거든요. 자연분만 하기로.
차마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산모 아직도 수술방에 안 내리고 뭐해?
자연분만 해야 애가 똑똑하다는데.
고성이 오가네.
그리고 나 때는 이박 삼일 진통하고도 잘만 낳았어요.
What?
최혜림 산모 수술 필요하고 산모분도 동의하셨고 지금 수술 들어갑니다.
저런 단호함 본 적 없잖아요, 양석현 교수님.
아, 그죠. 그러니까요. 이거 되게 어디 커뮤니티 같은데 되게 이슈였던 이런 경험담이 가끔씩 올라와요.
음, 어,
예, 자기 시어머니가 무조건 자연분만을 원한다. 의사 선생님은 자연분만이 안 되는 상태다.
어,
제왕절개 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설득하냐 이런 고민거리들을 많이 하거든요. 슬의생이 이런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병원의 스토리 이런 것들을 많이 영상에 담는 것
어.
참조를 하신 것 같아요.
같아요. 예.
각 과에도 비슷한 일들이 있잖아요. 정말 필요한 수술인데도 불구하고 환자는 나는 이거는 절대 못한다.
엄청 많죠.
수술은 못한다. 또는 입원은 못한다. 뭐 약간 막 이런, 어, 뭐 그런
수혈은 못한다, 뭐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식으로 의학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거고 그렇게 안 하면 위험해질 상황을 충분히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각자 그런 가치관 때문에 안 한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굉장히 답답하단 말이에요.
환자분들의 상황을 저희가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사실 응급실 돌아다니면 그런 경우를 본인의 일이 아니더라도 막 한쪽 구석에서 막 싸우고 있는 거를 가끔 보게 되죠.
음.
뭐 지금 입원하셔서 수술하셔야 된다니까요 이러면 보호자는 아 절대 안 한다. 반대도 있어요. 지금 집에 가셔도 된다 이러는데 어, 나 무조건 입원하겠다. <laughs>
아침에 피 검사한 결과가.
교수님, 검사 결과 지금 바로 올린대요.
예, 감사합니다.
어,
쿵짝.
김영재님은 살이 좀.
조선호님, 일주일치 약 추가 처방해드렸어요. 이 번호로 전화하셔서 진료 잡으시면 돼요.
어, 환자분 되게 많은데?
환자 진짜 많죠. 아, 난 이 배경음악까지 되게 잘 조화돼서.
외래 오는 환자들 랩이 아직 다 안 떠서요. 십 분만 늦게 시작하겠습니다. 가운은 진료실에 갖다 뒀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서 봤어요. 우리가 이제 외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병원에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
음,
맞아요.
환자도 진짜 너무 많고 진료 조금씩 다 지연되고 진료를 보는 사람은 교수님이시죠.
음,
그렇다고 해서 교수님 혼자만 환자를 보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이렇게 뒤에서 보이지 않는 손들이 진짜 많아요.
그쵸.
간호사 쌤들이 미리 그 전날에 또는 그 전주에 그 주에 있을 환자들 목록을 다 봐요. 다 보고 검사 결과를 다 확인해요.
음,
그래서 검사 결과 안 나오는 사람들은 직접 푸시하고요. 그게 그렇게 해서도 만약에 어, 조직 검사 결과 그때 안 나온대요.
아, 그- 음,
그러면 환자를 진료를 다른 날로 바꿔주고 교수님은 와서 환자를 딱 볼 수 있게 그렇게 딱 만들어주거든요.
아,
간호사 쌤들의 이런 도움이 없으면 외래가 굴러가기가 진짜 힘들어요.
또 이렇게 가운 같은 것도 준비를 해주시고, 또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진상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와,
기본적으로 일단 방어하시는 거는 <laughs> 외래 간호 선생님들이시니까.
간호사 쌤들이 어떤 사람이 서큐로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많은 환자들을 빨리 보는 데도 있고 그게 조금 어시가 잘
음, 음.
어,
안 되면 더 늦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감사합니다.
맞아요. 간호쌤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앉으세요.
아니 저 핸드폰을 하고 있다고?
들어왔는데 딴 그러니까
수치들 다 괜찮고 정상이네?
여전하시네.
엑스레이 찍은 것도 괜찮나요?
예. 피검사랑 심전도는요? 방금 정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밤에 다리가 저리다고.
아니 저 진료를 보기 싫은 거 아니야?
그런 거는 심장하고 상관이 없고요.
음, 그러신 것 같아요.
궁금하신 거 없으시죠? 또 뵐게요. 그럼.
이건 너무 이렇게 <laughs>
전화, 전화벨이 울리고 <laughs>
아니 상관이 없죠. 상관이 없을 수 있겠죠. 뭐 그런 거는 심장이랑 상관없어요. 근데 그 환자가 불편하다고 했으면 그쪽은 뭐 정형외과를 뭐 안내해드릴까요? 협진 볼 수 있도록 안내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해서 다른 쪽 진료를 보거나 아니면 그쪽에 대한 부분을 치료받을 수 있게 안내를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음. 어, 어. 너무 관심이 없으시네.
어, 약간 아 그건 상관없고요. 그거 저한테 말하지 마세요.
맞아요.
약간 이런 거잖아요.
환자분이 되게 민망할 것 같아요.
<laughs>
막 아까 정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막
그래서 표정이
어.
똑같은 말도 실제로는 이렇게까지는 없겠지만 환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이런 의사들도 있을 거예요.
<laughs>
그죠?
혹시 몰라요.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이런 교수님을 못 봤다 뿐이지 있을 수도 있어요.
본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는 교수님들이 상대적으로 더 불친절하셨을 수도 있는데 요즘은 병원마다 다 그런 모니터링도 들어오고 어떤 실제 환자분들께 진료가 만족스러우셨습니까?
음, 음,
뭐 이런 조사도 다 하잖아요. 또 교수님들께 다 피드백이 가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하게 할 수는 없어요.
갑자기 생각나는데 진료방에서 수술을 잡은 거예요. 근데 환자가 자기가 수술이 잡힌지 몰라.
어?
어떻게
<laughs>
약간 안에서는 이렇게 막 하고 빨리빨리 하고 내보낸
그럴 수가 있어요?
어.
거죠. 그러니까 밖에서 수술 스케줄 같은 걸 뭐 해라. 그리고 환자 나와서 네? 제가 수술을 해요? <laughs> 약간 막 안에서 못 들으셨어요?
그 정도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됐다.
<laughs> 막
친절 전공의, 불친절 전공의 이런 거 좀 뽑지 않나요? 그러니까?
불친절 전공의도 뽑아요?
안 해요?
친절은 그거를 <laughs> 어디에 박제하려고?
<laughs> 그러니까 따로 알려주겠네요. 뭔가 그런 민원이 들어오면.
민원이 들어오는 건
어, 그쵸, 그쵸, 그쵸.
음.
알아요.
어? 들어오신 적 있나요?
아, 저는 친절 전공의로 선정된 사람입니다.
아, 진짜요?
네,
인,
아, 언제 성공, 언제
저, 저, 어,
인증하시죠?
성공됐어요?
인증해드릴게요. 저 친절 전공의로 돈도 받았어요.
<laughs> 오!
상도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받고.
환자한테 돈을 준 거 아니에요?
그거 우리한테 말 일부러 안 한 거죠? 그거 우리가 맛있는 거 사달라고. <laughs> 인성 보소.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왜 우리한테는 안 친절하지, 근데?
<laughs> 저는 환자분들이 저를 너무 좋아하셔서 진짜입니다. 인증해주세요.
아니, 저번에 많이 얻어먹은 인턴 선생님 댓글 달라고 그랬는데 한 명도 안 단 거 알죠? <laughs>
야,
저 옛날에 댓글에 고맙다고 댓글 다신 분 기억하시죠?
어, 맞아요. 예. 맞아요.
원래 이런 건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이렇게 댓글로.
근데 하도 말하시길래 제가 이제 하나 말해봤는데.
<laughs>
머리 자르셨네요?
네, 아, 잘났어요, 교수님.
되게 대비되는 모습이 보이네요.
뭐가 좀 안 좋아졌을까요?
어, 아니요, 아니요. 다 괜찮습니다. 오늘 엑스레이도 좋고 피검사 결과도 좋고 심전도도 정상입니다. 어, 오른쪽이 이번에 찍으신 건데 까만 게 폐, 하얀 게 심장인데요. 전문가가 아닌 눈으로 보시기에도 확실히 심장 사이즈가 줄었죠.
되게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다 해주시잖아요.
어, 다른 별일은 없으셨어요?
대비를 잘 보여주기 위해서.
일어서면 핑 하고 어지러워요.
그죠?
수술하시고 나면 그러신 분들이 계시는데 열리는 곳에 물 줄 때 호스 끝을 조이면 멀리 가잖아요. 같은 원리로 혈관이 수축하면서 뇌까지 피를 보내줘야 되는데
예시를 이렇게 들어서 설명을 하면 환자분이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축이 잘 안 돼서 피가 바로 가지 않아서 어지럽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김준완 교수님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니었는데. <laughs>
그러게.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
<laughs>
친절함의 정도의 차이는 조금씩 있을 수 있지만 보통은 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것 같아요. 환자들이 어려운 의학용어를 쓰면 어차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기 때문에 음, 하도 맨날 설명하시는 병이고 맨날 맨날 똑같은 얘기 하는 거잖아요.
두 번 설명해야 돼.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어 이런 예시를 들면 되겠다, 아니면 아 이렇게 설명하면 환자들이 딱 한 번에 알아듣더라, 이런 것들이 노하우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음,
저도 이제 계속 진료를 보면서.
환자분들도 이해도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어떤 분은 금방 이해하실 거고 어떤 분들은 조금 이해를 좀 천천히 하시는 편인데, 사실 다 마음 같아서는 저도 좀 too much talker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해가지고 예시도 많이 들고 설명을 다 잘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또 뒤에 분들은 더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대기 시간도 모니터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오래 기다리시게 할 수는 없어요.
음,
환자분이 이해를 못 하신다고 해서 그걸 무작정 계속 설명해드릴 수는 없긴 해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환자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흉관 삽관은 흉부외과 전공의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데 흉부외과 전공의 선생님도 호출할까요?
음.
교수님 기다리겠습니다. 천명대 교수님 오신대?
외래 하던 거 미루고 바로 오신대요.
아, 역시 권력에 야욕이 있으신.
흉쪽 안 하신 지는 이십 년도 넘지 않으셨어요?
<laughs> 신장 이십 년 하다가 갑자기 흉관 삽관하러 오신다고 지금.
수술방이 아닌 응급실에서 넣는 건 이십 년이 넘었을 수도 있겠다. 아...
아, 이게 왜 잘 안 되지? 왜 이렇게 안 뚫리냐?
아, 우려하던 일이.
아니 근데
저거는
<laughs>
이거 약간 드라, 어, 드라마를 위해서 조금 더 과장된 것 같아요.
<laughs> 과장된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교수님들이
음, 안 하셨다고
그죠.
어, 전공의는 할 줄 아는데 교수님 못하는 거?
하더라도.
어, 우리 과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저 그런 건 없죠.
우리도 없죠.
음,
없을 것 같아요. 다 그 세부 파트들이 있잖아요.
음.
그럼 교수님들은 그 파트를 막 진짜 이십 년 이렇게 가까이 하셨기 때문에 다른 파트를 안 본 지, 그런 환자를 안 보고 그런 수술을 안 한 지 진짜 오래되셨지만 만약에 응급한 상황이 생겨서 하게 되면 하실 것 같아요.
잘하세요? 또 생각보다.
음.
아예 막 몇십 년 동안 안 하시던 것조차도.
음. 사실 저희 파트는 딱 그 파트 교수님이 오셔서 응급수술을 하시는데 외과 같은 경우는 그 당직 선생님이
그쵸, 그쵸.
그죠.
수술하시잖아요.
어.
그래서 막 혈관 파트인데도 그냥 기본적인 대장 수술 이런 거 다 하시잖아요.
어, 음.
음.
그런 거 보면은 저는 약간 재미적인 요소를 음, 진짜 간단한.
짬밥이라는 게 이것도 진짜 간단한 술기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
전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당연히 모르죠. 민찬이 이제 밥이 단 지 일주일 됐는데 뭐. 민찬이 밥이나 우유에 칼로리 보조제도 타서 먹여요. 민찬이는 A형이잖아요. A형은 A형한테도 받을 수 있고 O형한테도 받을 수 있어서 이식받을 확률이 높아요.
양쪽 흉곽에 흉수가 차서
은지 엄마가 되게 잘 알고 있죠.
음, 진짜 전문가, 반 전문가.
이런 경우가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래돼가지고
우리 은지도 흉곽에 흉수 찬 적 있어요.
위로도 해주시고.
괜찮을 거예요.
병실에 또 특히나 다 비슷한 환자들끼리 모여 있잖아요.
음, 그쵸.
이게 음, 병동이 같으니까.
병동이 같으니까.
저희도 막 수술 받으러 온 환자들 이제 코 수술 받으러 오면 한 병실에 모여 있는 경우 있거든요.
음. <laughs>
그러면 아저씨들이 아저씨들이나 막 이런, 어, 친해져가지고 같이 이렇게 쭈르륵 내려왔다가 다음날 코 수술한 거 안쪽에 피나지 말라고 막아놓은 패킹들을 빼는데 <laughs> 받고 나서 아, 올라가시면 돼요 이러면은 아, 기다렸다 가려고요.
되게 친해지시겠네.
그래서 다들 이제 친해져가지고 거의 친구처럼 뭐 기다렸다 같이 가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이렇게 오래 병실에 장기 입원한 사람들은 보호자뿐만 아니라 뭐 환자들끼리도 이런 서로서로 약간 의지를 하면서 지내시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정보 공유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럴 것 같아요.
여기도 나왔지만 이제 은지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그 질환에 대해서는 준 의료인이기 때문에 정보도 진짜 많을 거거든요.
음. 음.
또 환우회 모임이나 이런 데에서도 많은 정보를 얻으실 테니까 처음 오신 민찬이 어머님은 도움이 정말 많이 되고 의지도 많이 되겠죠.
아, 그러겠다.
근데 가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그런 지식을 너무 많이 얻으신 나머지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된다, 어, 술기를 하신다든지 이런 경우도
어, 어,
아.
정말 드물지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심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어, 맞아. 이거 있어.
아, 맞아, 맞아.
제 동생이 예전에 사고로 입원을 했을 때 그때 진짜 거의 자기가 의사처럼 그렇게 행동했어요.
음.
막 하나하나 우리한테 가르치듯이 이렇게 하고, 근데 그걸 심지어 교수님 회진 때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이 그때 당신이 뭐 의사냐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뭐 해가지고 제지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수술 동의서 받는데 와가지고 물어보고, 물어볼, 물어볼 수는 있겠지만
음...
그렇게 지식을 쌓아서 이렇게 가셔서 <laughs> 해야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진짜 위험한 경우인데 간병인이 자기가 엄마라고, 자기가 알고 보니까 아닌 거야. 진짜 그 진짜 위험했어요. 진짜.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한테 동의서를 받을 뻔했거든요.
그치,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지.
선원분이신데 간암으로 오래 고생했고 자식 몸에 칼대게 하는 애비가 어딨냐고 강하게 반대하셨는데 어머니랑 아들이 겨우 설득해서 기증 받으시기로 했어.
키다리 아저씨 환자분이죠.
네가 한 번만 봐줘. 알고 보니 형도가 그 목포 병원 원장이더라고.
거기서 이식 수술 참 쉽지 않은데.
손도 부족하고 진료과도 아직 적고 힘들대. 자기 병원이 얼른 자리를 잡아야 여기 분들이 힘들게 서울까지 안 올라가도 된다고.
넉 달 만에 이식 수술 잡혔어. 이번에는 우리 병원 단독으로 하는 이식 수술. 여기 의료진 믿고 여기서 하시겠대.
야, 인력은 충분해?
펠로우 한 명이랑 해. 잘해 그 친구도.
공보의 일 년차 때 지방에 있었잖아요.
음.
되게 많이 서울로 병원을 가시긴 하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그냥 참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지방에 근데 예를 들어 목포에다가 아산병원급 규모의 병원을 차리면은 그럼 금방 사실 수요도 그렇고 망하겠죠.
그럴 순 없죠.
그렇죠. 거기에 일단 인력이 충분히 뽑힐 수 있느냐도 문제고.
그것도 문제죠. 간이식이나 이런 심장이식이나 이런 되게 어려운 큰 수술을 하는 분들을 보면은 집 앞에 이렇게 그게 가능한 병원이 있다고 해서 여기를 가는 게 아니고 웬만하면은 서울에 큰 병원을 가시거든요.
음,
그런 걸 가는 게 요즘에는 우리나라가 교통이 잘 돼 있어서 그게
음,
어렵지 않으니까.
되게 불편하지도 않고.
보통 사실 간이식을 만약에 제가 받는다 그러면은 제일 많이 하는 병원에서 받게 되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그죠. 그래서 뭔가 응급의료는 이제 지방 쪽에 이렇게 많이 살리고 어쩔 수 없이 이런 큰 수술이나 중요한 수술 같은 거는 중심으로 모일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해요.
음, 맞아요.
거점 병원에서 하는 게 낫죠.
맞아요. 이식을 한다 그래서 이식하는 교수님만 수술을 하냐?
그쵸.
그게 아니잖아요. 뭐 마취과에 뭐에 뭐에 막 그게 다 인프라가 갖춰져서 하나가 돼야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 여러 가지 생각하다 보면 결국 또 그런 큰 병원을 찾아서 가게 되는 게 아닌가.
그죠. 음, 그죠. 음,
그런 건 있어요. 이 선언하는 아버님처럼 이분은 오히려 큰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게 됐지만 보통 이제 그런 큰 병원은 대기가 엄청 길잖아요.
음, 그치, 그치.
아, 나는 못 기다리잖아요. 조금 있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시설이랑 장비가 갖춰져 있는 집 근처 병원에서 받으시는 경우도 꽤 있다고 듣긴 했어요.
음. 생각해보면은 여기 펠로우 선생님은 거기서 이제 이식 수술을 배우고 싶을 텐데 넉 달에 한 번씩이나 겨우 있을 그런 이식 수술 스케줄이 있으면은 음, 수련 환경도 펠로우 선생님한테도 그렇게 좋지 않은 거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만남의 장소네.
<laughs> 아니 근데 병원에서 이렇게
바쁘다, 바빠. 어, 머리. So sweet.
어!
So sweet guy네, so sweet guy.
아, 예상되긴 했지만 <laughs>
역시 나만 모르고 다 알아.
김겨울 선생님이랑 안정원 교수님 맞지?
다.
역시 안정원 교수님 젠틀하시네.
네?
오늘 매너가 완전 뱄어요.
아, 결과가, 결론이 좀 이상하게 났어.
뭔가 <laughs>
안정원 교수님이니까 용납이 되긴 될 것 같긴 해요.
아니, 나는 당연히 딱 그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 보고 걸렸네, 걸렸네, 끝났어.
어, 맞아, 맞아.
역시 병원에는 비밀이란 없다. 나의 비밀은 나 빼고 다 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드디어 걸렸네 했는데 뭐 결론이 왜 이렇게 나는 거죠?
아니 근데 문 앞에서 당당하게 저렇게 그냥 나 보시오.
손 시려?
조금요.
저 발언이 왜 이렇게 귀엽지?
음, 음.
교수님 지금 완전 시한폭탄이에요.
간지러워.
아, 외부 축하 영상 받기로 한 건 다 왔는데요. 이번 주말에 영상 제작 완료한다고 하니까
설마 까주는.
하하.
안정원 교수님이랑 찍은 사진이나 영상.
자연스러워.
뭐 근데 조금 그럴 수 있지 않나요?
교수님 까줘요?
아닌가? 뭐 그냥
물을?
역시 안정원.
뭐
그렇게 해주신 교수님 계신가요?
대단해. 아니 누가 보면은 장겨울 선생님
없습니다만은
아니 여기 분들도 몰라.
남자친구가 안정원 교수인 줄 알겠네 이제.
근데
<laughs> 눈으로 거의 쌍욕했는데 심한 심한 말 했는데 눈으로?
표정 보세요.
<laughs> 눈으로 심한 말 했어.
그런 줄 알겠다고.
야, 말도 안 돼. 누가 그렇게 생각하냐?
아니 진짜 너무 웃겼어. 솔직히 익준 교수님.
어, 미친 새끼. 나 바빠. 나 이, 이민 준비해야 돼.
이민주 까서 주는 게 없, 없죠?
그 그쵸.
뭐 교수님 변덕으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뭐 오늘 음 그냥 뭐 에휴 그래 자 고생하는데 뭐.
아 교수님이 이거
근데 그걸 까준다고?
아, 아, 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너 마셔 이렇게 줄 수는 있지. 이거 있는 거 너 마셔 이렇게 줄 수 있지만 저렇게 이렇게
그쵸 그쵸.
아
무심한 듯 까서 까서 주는 거?
나는 변덕이라 그래서 교수님이 아무 생각 없이 깠다가 자기 원하는 <laughs> 음료가 아니라서 야 너 먹어 <laughs> 이거 얘기하는 줄 알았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영유아 및 소아의 경우 체격이 작아 체외형 바드만 이식 가능합니다.
어, 그냥 지나치려고 하니까
어? 체외 전환
드디어 말했어.
붙잡고 그냥 자기 공부한 거 쭉쭉 얘기하고 있어.
장치와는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삼십 분 이상 떨어지면 셧다운이 되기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서 생활해야 합니다.
Good.
또 구동 방식
어, 그럼 심장 이식에서 공여자와 수혜자를 매칭하는데 제일 기본 조건이 뭐니?
<laughs>
혈액형.
그래, 혈액형. 혈액형이 일단 맞아야지.
아 그래도 맞춰야죠.
난이도 상중하 문제가 랜덤으로 나오네. 김준완 교수님은 내가 픽스턴인지는 아시겠지?
상민쌤이
그럼요. 알죠.
아, 픽선 돌고 있었구나.
보통 피케이 입장에서는 교수님한테 엄청 잘 보이고 싶은 게 아니라면 저렇게 가는 교수님을 붙잡고 이렇게 하기는 되게 쉽지 않은 게 피케이 학생을 마주치면 교수님 뭐라도 알려주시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질문을 하시겠죠. <laughs> 그죠?
이것도 진짜 용기죠. 내가 뭐 공부를 했다 이거를 어, 어떻게든 어필하고 싶어서 계속 막 거기 따라다니고 교수님 어디 있나 보고.
저번 화에 공부한 거 너무 말을 못해서 너무 아쉬워하길래 난 이번 화 되게 통쾌했어 어떻게 보면.
음. 교수님도 귀엽게 봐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마지막에 가면서 웃었잖아요.
어, 이게 뭐 무례한 행동은 아니죠. 뭐 하긴 했네.
음.
약간 이렇게 느껴지니까 좋을 것 같아요.
정말요?
네, 민찬이가 일 순위로 심장 받게 됐어요, 어머니.
우리 민찬이가 받기로 했대요. 빨리 가봐요. 어? 축하해요, 민찬 엄마.
어.
감사합니다.
이식 수술 진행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우리 은지한테도 기회가 오겠죠?
그럼 당연히 오지. 난 믿어.
전 이거 보면서 마음이 진짜 너무 아팠어요.
음.
약간 <laughs>
어? 잠깐만.
왜요? 왜?
<laughs> 또 우시는데?
<laughs> 아 뭐예요?
그죠.
다른 병이랑은 좀 다르게, 그러니까 만약에 뭐 다 외상 환자거나 막 이런 사이 부모님이다, 뭐 보호자다 했으면 막 서로 막 도움이 되고 막 위로가 되고 막 할 수 있지만 이건 어쨌거나 같은 병으로 이식을 다 대기하는 환자들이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남의 자식보다는 당연히 내 자식이 그럴 텐데 그거를 지금 올 때부터 막 위로해주고 뭐 뭐 해주고 막 정보도 주고 자기가 그렇게 다 했는데 결국에는 민찬이가 먼저 받게 된 게 어차피 그 심장을 얘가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음.
그쵸.
혈액형이나 이런 게 안 맞으니까 걔가 뺏어간 건 아니지만 왜 나는 안 될까? 왜 우리 애는 이렇게까지 기다렸는데 안 될까? 꿋꿋이 버티고 있는데 하면서 이렇게 순간순간 무너지는 거잖아요, 엄마가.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그거 축하해준 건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해준 거지만 또 이제 그러면서 엄마가 또 혼자 무너지는 이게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진심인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잘 해결될 거라고 저도 믿습니다.
음.
네.
이식수술 받고 건강하게 나가는 게 나오겠죠?
음, 마지막에.
그죠. 네. 그게 슬의생다운 결말이죠.
<laughs>
오빠, 저 주말에 친구들하고 여행 가기로 했어요. 세경이랑 세경이 친구 커플하고요.
운전 괜찮겠어? 거기 우리랑 반대인데. 너무 걱정되는데. 아무튼 친구 옆에서 감시 잘해라.
네, 알겠습니다.
왜 계속 전화를 안 받지?
여보세요? 익순이가 지금 전화 받을 상황이 아니어서 제가 받았습니다. 남자친구 계시죠? 저 익순이 친구예요.
어, 네, 안녕하세요. 그 익순이한테 무슨 일 있습니까?
심각한 건 아니고 교통사고가 났는데
어,
아, 진짜.
익순이가 조금 다쳤어요.
그 지금 무슨 검사 중이죠?
아마 머리에서 피가 좀 많이 나서 뇌 쪽 검사를 할 것
엄청 놀랐을 것 같아.
머리에서 피가 좀 많이 나서요?
같아요. 익순이 조금 있으면 나올 건데 바로 전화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성함이...
아, 저는 고세경이라고 합니다. 익순이랑 같은 건물에 살고 있고요. 지금 익순이랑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그 세경 씨가 여자가 아니고
어.
아, 같은 건물에 친구 있다고 했었잖아요.
남자였어. <laughs> 여성 이름 같. 아, 그러니까 맞아요.
음,
그거요.
제일 친한 친구.
맞아요. 이게 뭔가 슬의생식의 통수 <laughs> 예상치 못한 반전.
못해줘서 아쉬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당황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세경이란 이름을 듣고 어, 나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였어?
음, 음, 음.
<laughs> 약간 이런 게 나왔을 것 같은데.
뭔가 그 이상의 당황이지 않을까? 왜냐면은 여행 가는데 네 명이서 가는데 세경이랑 세경이 친구 커플 <laughs> 그러면은 남녀 남녀 이렇게 이 대 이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 어, 그쵸, 그쵸. 그, 아, 그럼요, 가능하죠.
나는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어.
그리고 일부러 말을 안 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말 안 해야지. 이게 남자라는 거 알면 뭐라 할 테니까 이게 아니라 그냥 얘는 내 친구니까 친구라고 생각하지 얘가 성별이 남자니까 남자라고 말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를 잘 않는다는 거죠.
근데 상대방 남자친구 입장에서 걱정할 수 있기 때문에 배려 차원에서 얘기를 해주는 게 맞지 않았나.
그치 그치. 맞아요. 음.
아무튼 사고가 났는데 지금 머리에서 피가 난다고 하니까 심각한 건 아니겠죠?
그렇죠. 많이 다친 건 아닌데 머리에서 좀 피가 많이 나요. <laughs> 이게 앞뒤가 자꾸 안
음.
음,
맞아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까 의사의 입장에서 내 지인이 어떠한 의료 쪽 문제가 생긴 상황이라면 오히려 걱정이 이제 더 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되게 과한 사람을 많이
맞아요, 맞아요.
음.
보니까 막 거기까지 생각을 하는 거지.
또 너무 멀리 있으니까
음. 이게 조금 가라앉고 이제 익순이한테 전화를 받고 나면 근데 어 근데 왜 나한테.
싸우지 않을까요, 한번? 그 세경이가 남자였어? <laughs>
하지만 또 이제 우리 준완 교수님께서는 화를 내진 않겠죠.
저는 남자였어? <laughs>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그래요?
제일 친한 친구가 이성일 수가 있나?
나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결혼하기 전이라면 가능. 친구가 이성일 수 있는 거는 아니.
어, 그건 그렇죠. 그러다가 둘이 뭐 진행되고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 뭐 될 수도 있고. 근데 진짜 리얼 친구.
근데 이 방향성이 이렇게 열려 있다면은 이제 남자친구가 있는 입장에서는 제어를 해야 된다고 보기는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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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쵸. 남초 집단에 있어서 더 몰랐을 수도 있어요. 음.
군인인 걸 까먹고 있었어요.
안치홍 쌤이랑도 엄청 친했잖아요, 처음에.
음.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죠.
저 여자친구 있어요. 저랑 오랜 친구 사이예요. 대학교 때부터 친구.
근데 어떻게 갑자기...
그 친구가 갑자기 고백을 했어요.
아, 여기 그
두둔.
처음에는 거절했죠.
나오네요.
제일 친한 친구인데 어색해지는 거 싫다고.
비슷한 상황이.
지금처럼 가장 친한 친구로 지내자고.
본인이 한 말이잖아요.
제가 그 친구 질문에 동문서답을
눈빛 연기 봤어요?
진짜.
했더라고요. 좋아한다고 했는데 친구 사이 어색해지는 거 싫다.
자기 얘기를 하고 있어.
같이 있으면 항상 기분이 좋아요. 교수님도 그런 사람 있으세요?
저요?
생각나는 사람 있겠죠?
어, 아우 진짜.
또 타이밍이 이렇게 드라마 같다니까?
<laughs> 왜 저러는 건데? <laughs> 진짜 왜 저러는 건데? 이 러브라인의 시작이네요.
완전 어떻게 자기 얘기를 이렇게
그니까, 그니까,
음.
미러링해주는 상대를 만나가지고 선생님 말대로 갑자기 삼화되니까 이렇게
그니까 뭐.
그러니까요.
맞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진행이 되냐?
그 소개팅은 앞으로의 관계의 진전을 위한 어떤 복선일 것이다.
어.
원래 감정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
<laughs> 저 감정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 솔직히.
<laughs>
원래 약간 그런 공감 이런 거 못 하시잖아요.
아니, 저 공감 능력이 너무 뛰어난 스타일인데요?
머리로 공감하는
어.
아, 아,
거 아니에요?
<laughs>
방금 여기도 그런 게 나왔어요. 남녀 사이의 어떤 친한 친구에 대해서 얼마나 관계, 어, 위험성?
아, 위험성!
준완 교수님 매우 조심하시라고.
제가 강력하게 얘기 못하는 게 이게 엄청 오래된 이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결론이 안 나요, 이거.
그치, 그치. 어, 남녀 사이 친구란 뭐 있을 수 있다 없다 막 이걸로 진짜 어, 한 명이라도 뭐 조금의 일 퍼센트의 관심이 있어야 친구 관계가 유지되는 그런 거다.
음, 음, 음. 얘기해봤자 결론이 안 나기 때문에. 그죠?
뭐 해박해.
장기적으로 얘기해볼 만한데 어떻게 생각하신다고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친구, 응, 있을 수 있다.
저는 있을 조건이 있다고는 생각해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요? <laughs> 무슨 조건인데요?
어떤 조건이든. 근데 그거를, 그거는 제가 다음에 얘기할게요.
예를 들어. 아,
오랜만에 마무리하시죠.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찍어가지고 지금 저 약간 카메라를 좀 낯가리는 것 같은.
그런 거 같지 않은데?
아, 그렇다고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전혀 그런 거 같지 않은데?
아니, 되게 수현쌤을 찾는 분들이 교수님을 포함해서 <laughs> 여러분이 계셔가지고 어차피 드라마 보는 건 얼마 안 걸리는 거고 공부하시다가 이렇게 한 번씩
오늘 자주 여길로 오세요. 그러면 집에 가는 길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 그러시면 되죠. 어, 그때는 좀 공부하는 룩으로 <laughs> 보셔야겠다.
<laughs> 지금은 무슨 뭐 어디 환자를
<laughs>
아니,
보셨다고 하는데
안 믿을 것 같아, 사람들이.
저 새벽, 새벽 두 시 넘게까지 환자 봤거든요. 두 시 반까지.
아,
제가 최근에 휴가 갔다 왔거든요.
아,
조만간 휴가 브이로그 영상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스터디임이 이게 먼저 올라온 게 아니라 노는 영상이 먼저 올라온
<laughs>
노는 것만 맨날 올려서 되겠어요 이거?
거야. <laughs> 오늘 영상도 피드백 많이 해주시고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인싸닥스였습니다.
인싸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